자, 9번 문제입니다. 다음 네모 안에 필요, 충분, 필요, 충분 중에서 가장 알맞은 말을 써놓으시오. 자, 1번에 AB에 대해서 A가 0, B가 0이면 A 플러스 B 루트 2는 0이기 위한, 자, 이게 0, 0이 되면 당연히 0이 되지만 만약에 A가 마이너스 루트 2고 B가 1이라고 생각을 하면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루트 2가 돼서 이게 0도 되죠. 그러니까 얘는 0, 0이 아닐 때도 성립을 하기 때문에 얘를 만족하는 범위가 얘를 만족하는 범위보다 많습니다. 그죠? 따라서 얘는 얘가 되기 위한 충분 조건이죠. 자, A 교집합 B가 공집합. 자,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라는 건 A와 B가 겹치는 부분이 없다라는 거죠. 자, A 차집합 B는 A다. 자, A에서 B의 원소를 뺐는데 사라진 게 없습니다. 그럼 얘도 겹치는 부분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차집합을 해도 그대로 A가 남죠. 바로 범위가 같으니까 필요 충분 조건. 자, 평행사변형인 것은 직사각형이기 위한, 자, <clears throat> 직사각형이 평행사변형 안에 포함이 됩니다. 따라서 필요 조건이 되겠습니다.